안녕하세요 여러분, 밀리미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가을 데일리 메이크업이고요. 어, 최대한 색조는 덜고 mute한 색감들로 음영을 더한 메이크업이에요. 그러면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베이스로 선크림을 쓰는 편이라서 이 선크림을 먼저 발라주고 시작할게요. 제가 어제 면허 도로주행 시험을 봤는데 완주도 못하고 실격을 당해버렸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일 차선으로 쭉 가다가 실격이 된 거예요. 원래 좌회전을 해야 돼가지고 일 차선으로 가야 되는데 이 차선으로 갔다가 조금 더 가서 일 차선으로 바꿨어야 되는데 그 구간이 직진 금지 차선이라고 하더라고요. 분명히 연습할 때 그거를 알았거든요. 근데 긴장한 나머지 그냥 좌회전만 해야지 라고 그 생각에 갇혀 있어서 일 차선으로 먼저 제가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음이 너무 울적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운전면허는 빨리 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그냥 대학생 스무 살 됐을 때 특히 뭐 방학 있잖아요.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때 그냥 빨리 따버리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선크림을 다 바른 상태이고요. 베이스를 바를게요. 파운데이션은 쿠션을 쓸 건데요. JUNGSAEMMOOL 거 사용할게요. 살짝 붙여서 눈 아래 다크서클 있는 부분 먼저 위주로 터치해주고 코랑 이마 가릴 부분, 이마랑 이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터치해줄게요. 저는 무기자차 선크림을 쓰기 때문에 좀 베이스가 어느 정도 촉촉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시간이 갈수록 무기자차가 약간 수분을 뺏어가잖아요. 이 JUNGSAEMMOOL 쿠션은 어, 겨울은 아직 모르겠지만은 가을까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베이스를 너무 두껍게 하는 편은 아니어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 저는 그리고 화장을 할 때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되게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저는 막, 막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또 여러 번 찍다가 뭔가 영상으로 만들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부산을 떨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아, 나 약간 에이디에이치디인가?
확실히 사람은 그 자기 객관화를 하려면은 제삼자의 시선으로 봐야 되는 거를 제가 찍어보면서 느꼈어요. 이렇게 베이스는 완료했습니다. 아이브로우로 눈썹도 먼저 그려줄게요. 저는 눈썹을 좀 두툼하게 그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마가 넓어서 눈썹을 좀 두툼하게 그려주면은 이마가 약간 짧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답니다. 이렇게? 뭔가 어두워지, 어두워진 것 같은데? 어제 도로주행 떨어지고 약간 상심한 마음에 유튜브에서 단다단 오프닝을 영업을 하더라고요. 넷플릭스로 단다단 일 화를 봤거든요. 음, 저도 애니를 좋아하는 편이기는 한데 진짜 작화 인정. 뭐 작화가 너무 퀄리티가 미쳤더라고요. 이제 오프닝, 오프닝 너무 멋있고 노래도 너무 신나고 뭐 효과나 액션 씬이 되게 멋있거든요. 근데 내용은 일 화 치고는 근데 내용이 너무 자극적인 거예요. 이게 나이는 모르겠지만은 아마 십구 세 이상이어야 될 거예요. 그 아마 십구 세 이상일 거예요. 도파민이 빵빵 터지는데 보면서 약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뭔가 판단하기에는 뭐 리뷰를 내리기에는 아직 이른 시점이기는 하지만은 좀 되게 자극적인 것 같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저는 주술회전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최근까지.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주술회전을 보면은 약간 나루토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반대쪽 눈썹도 마저 그려볼게요. 이렇게 눈썹을 다 그렸고요. 이제 윤곽을 한번 잡아줘 볼게요. 윤곽은 요 팔레트에서 제일 회기 도는 요 색상으로 T존 먼저 잡아줄게요. 여기 혹시 여러분들의 인생 애니는 뭔가요? 제가 뽑은 인생 애니는 어, 나루토. 일단 정말 첫 번째는 나루토거든요. 왜냐하면은 솔직히 완결의 그 끝 내용이 막 제가 바라던 그런 내용은 아니지만은 어 제가 거의 초등학교 삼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대학생 넘어서 나루토 완결을 봤거든요. 거의 한 십 년 넘게 그 <laughs> 나루토 애니와 함께 저는 자란 거예요. 그 나루토가 성장하기 위해서 하는 노력과 그런 게 저한테는, 저한테는 되게 큰 자극이었거든요. 쉐딩을 해줄게요.
남은 잔량으로는 눈썹 아래 요 라인을 따라서 살짝만 음영감을 추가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해볼게요. 블러셔는 요거를 사용할 건데 이 색상은 약간 로즈 베이지 발그레하게 도는 색상이고 요거는 완전 연보라 색깔이거든요. 요 두 개를 섞으면은 저는 살짝 중화가 돼서 되게 예쁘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 같이 섞어서 블러셔 해볼게요. 먼저 연보라 색깔을 브러쉬에 다 묻힌 다음에요. 마지막에 살짝, 살짝 추가를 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추가해주고 이렇게 광대 아래에서 턱뼈 살짝 위까지 터치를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옆면에 여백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인생 애니는 진격의 거인이거든요. 초반에까지만 본 사람들은 어, 뭐 거인이 뭐 다 부수고 쳐들어와가지고 사람들 다 죽이고 약간 이런 내용으로 알고 있더라고요. 물론 거기서 시작을 하는데 그게 끝이 아니거든요. 세계관이 어, 시즌이 가면 갈수록 점점 커지는데 거기에서 오는 그런 타격감이 있어요. 갈수록 세계관도 커지고 어, 점점 심오한 내용으로 전개가 되거든요. 정말 이 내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는 그 예측 불가능함 때문에 너무너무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완결한 부분도 의미 있게 잘 끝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작가가 뿌린 떡밥 같은 게 시즌이 갈수록 떡밥 하나하나가 다 회수가 되면서 퍼즐이 이렇게 맞춰지는 그 느낌이 되게 짜임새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블러셔까지 이렇게 해줬고요. 저는 아이 메이크업은 최대한 차분하게 가볼게요. 이건 제가 팔레트 추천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삐아 팔레트거든요. 음, 요게 지금 아직 삐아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엄청 예전에 사서 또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는 팔레트인데 색상 컬러를 보면은 엄청 뮤트하게 잘 빠져있거든요. 이런 밝은 색상부터 음영, 뮤트, 핑크, 베이지 다 있고요. 마지막에 있는 요 어두운 부분까지, 음영 줄 수 있는 부분까지 전 너무 좋아요. 약간 사용했을 때 가루 날림이 조금 있는데 가루 날림이 있다는 거는 발색이 그만큼 잘 된다는 거거든요. 발색이 없는데 가루 날림만 있으면은 그거는 제품력이 정말 안 좋은 거라고 할 수 있지만은 가루 날림이 있지만 그만큼 발색도 잘 된다. 그래서 저는 어, 한 개를 더 쟁여놨을 정도로 아주 잘 쓰고 있는 팔레트입니다. 가장 밝은 색상이랑 뮤트한 핑크랑 둘이 합쳐서 베이스를 해줄게요. 잘 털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썼던 그 색상 그대로 해서 언더의 유분도 살짝 잡아줄게요. 요 색상이랑 요 색상 살짝 섞어서 눈에 음영감을 줄게요. 이제 요 음영에서 저는 애교살도 추가해서 그려줄게요. 아까 썼던 아이브로우로 어, 살짝 그려줄 건데 더 가까이서 아주 살짝만 그어주세요. 요 인절미를 만들면은 선 잡기가 더 편하거든요. 여기 이 반대쪽도 마저 해볼게요. 요 작은 브러쉬로 아까 썼던 팔레트에서 제일 밝은 요 색상을 묻혀서 요 위에 어, 볼륨감을 더 줄게요. 아까 그려줬던 그 윗부분이랑 요 아랫부분 있죠? 약간 다크서클 있는 요 부분도 그러면은 요렇게 되거든요. 한쪽 안 한쪽. 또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죠? 반대편도 이렇게 애교살을 그려줍니다. 이제 여기서 아이라인은 일단 제일 연한 걸로 그리, 그릴 거거든요. 브러쉬 아이라이너로 살짝만 꼬리 부분을 빼줄게요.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살짝 이런 느낌으로 그냥 부드럽게 눈매에 이어서 빼주시면 되거든요. 아이라인 빼줬어요. 보면은 약간 짝짝이긴 한데 음영으로 또 사실 한 번 더 덮어줄 거라서 이렇게까지만 할게요. 펜 라이너로 안쪽 점막에도 좀 채워줄게요. 이렇게 뷰러도 해줄게요. 이렇게 속눈썹까지 붙여봤고요. 마스카라는 안 하고 그냥 속눈썹만 붙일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립을 할 거거든요. 립은 피 푸딩팟에 마이 컬러를 깔아줄 거거든요. 그냥 손가락으로 발라줄게요. 베이스 깔았고 여기서 좀 더 차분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디올 백 번 색상을 안쪽에다가 칠해줄게요. 약간 매트한 제형이어서 먼저 립, 립 베이스로 립밤을 먼저 깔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깔고 마지막 안쪽에 칠리 색상 발라줄게요. 그러면은 옷도 입고 와볼게요. 자, 옷 입고 왔고요. 목이랑 약간 톤 차이 나는 것 같아서 선크림으로 목, 목에 좀 칠해줄게요. 이거를 제일 먼저 했었어야 됐는데 요거 모기 물린 거거든요. 정말 <laughs> 여기도 모기 물리고 여기에도 모기 물리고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은 마쳤습니다. 어떤가요? 폰, 아이폰으로 찍었을 때 이런 느낌이거든요. 확실히 카메라랑 색감이 다르죠? 그러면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가을에 daily로 하기 좋은 메이크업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